영호, 영호랑 엄마 덕에 호식하네.
자, 자, 하나 여기 있고.
어, 엄마 먹어라.
음, 이거 뭐라? 아이 물에 안녕하세요.
어.
아들하고 전부 다 아들 많이 먹고.
아빠 먹어라. 우리 엄마 하고 싶은 거 다 해. <laughs> 돈 엄마가 내니까.
응, 미안해.
엄마 flex. <laughs> 영호 표정 봐.
왜 이거 잘 먹나?
<laughs> 고구마 네 개 flex.
이거 물도 좀 주세요. 물다 먹거든요.
통했네. 같은 마늘 집었다.
배부르다.
먹어도 된다.
아니다. 뭐 되나? 응. 아, 뭐 되나?
응.
응.
중간에 들어, 들어가야 된다.
이 하나는 이다. 방구도 있다, 하나, 방구. 응. 여기 앉아 있어도 돼.
응.
어, 이제 좋네, 하나.
<laughs> 지디 같아.
어?
지디.
어.
아, 배부르다.
나는 이 집이 대박이다.
맛있더나.
뭐가 그래? 아니, 그래, 맛있더라. 여기도 있고, 또, 저 타고 가면 또 어디서 많다. 근데, 우리는 아빠가 능이버섯 타고 있는 거 좋아하거든. 우리 버섯 종류 좋아하거든.
엄마 안녕. 우리 간다.
알아.
<laughs> 아빠 가자.
알아, 알아, 알아.
<laughs>
알아, 갈 수 있어.
아빠 있다고. 아빠 탔다.
탔나?
그래.
<laughs> 언제 탔는데?
엄마 오기 전에.
나 영화 안 탔는 줄 알고 가라 계속 아들한테.
아, 시민들 버리고 갈라 했는데.
버리고 가면 내가 걸어가면 되지, 하루 종일. 걸어갈 것도 없다. 요 쪼름 내려가고 급행 삼 번인가 칠백삼십 번 타고 가면 돼.
현대판 노인장.
영화 아빠 맞지?
칠백삼십 번 타서
어, 칠백삼십 번 타야 되는 게 맞다. 왜냐하면 삼십오에서 내려야 돼.
무선.
아니, 이거 다리 건너야지. 이거 없지? 아니, 어머 맞네. 이거 한참 내려가야 되네. 어, 저 정점 저거 맞네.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
야. 아, 따뜻따뜻한 맛인데. 물 가지고 오기 잘한 것 같아. 아, 근데 저는 못하겠고 차이가 조금 좋게 끝난 건 아닌 것 같아서. <laughs>
내가 잘라 드시면 편해요.
맛있겠다. 또 뭐 먹고 싶은 거 없어요?
엄마 있잖아.
장거리가 맛있겠지?
아, 그래도 먹어라. 호박 몸에 좋은 거다.
맛있나?
응. 바지가 적잖아. 바지가 적잖아. 그것도 몰라.
아직 썩으면 썩은 거지.
어, 엄마 엄마 빨리 장어 덜 익었는데 먹나?
먹어도 된다 이제.
음, 나 못, 나 못 찍었다. 한 번 더 찍어.
머리는 찍어야지.
멀리서 찍었잖아, 그래. 아니지, 어렵.
또 가야지.
한 판 더 먹어도 되겠다.
음, 진짜 나왔어요.
왜? 양 얼마 된다고?
뭐라, 뭐라.
음,
또 먹으면 되지.
그게 마늘, 마늘 조금 더 주세요. 예, 마늘.
마늘 있었는데.
나 마늘 정말 좋아한다.
마늘 어디 있었노? 아, 거기 밑에 있네. 케일.
에이.
응. 그래, 이래, 뭐.
생강, 생강이 잘 어울리네.
그래. 생각 안 하면 느끼해서 안 된다.
이거 파, 마늘.
나는 먹어, 나는 먹어. 조금씩 더 먹자.
나는 이 정도만 먹어. 밥 먹어. 나 그거 별로 안 좋아해. 짱어를 먹어, 짱어. 더 먹게, 빨리 먹어라.
벌써 먹어. 한번 먹으면
짱어 만다고. 누구 갖다 붙이는 거. 이거 먹는 거, 저거 먹어. 맞지?
아마 팍 먹어봐라, 맛있다.
먹고 있다. 장어 먹어라, 장어.
당연히 많이 먹는다, 안 먹어. 나 양념도, 양념 적당히.
자, 안 먹어라.
됐다.
뭐야?
어휴, 맛있겠네.
아빠도 한 입 싸주지.
응.
나는 됐어. 이모.
벌써 맛있다.
근데 뜨겁지 않나?
나 뜨거운 거 잘 먹는다.
자, 이건 아빠 거다.
니 먹어.
자, 감사히 먹겠습니다.
나도 하나 먹고.
응. 너무 탄다.
음, 맛있다.
하고.
파?
응, 아니 생강.
생각 어딨노?
여기 있네.
빨리 들어갈게.
빨래 들어.
형 걸자. 사장님, 요거 좀 주세요.
예? 어떤 거? 음, 고기 이거 먹으면 돼.
응.
자, 널, 양파.
그거 다 먹고.
어, 죽겠다. 이거 못 먹겠다.
어?
이거 너무 못 먹겠어.
왜?
배불, 배불러?
배부르나?
그래, 니 나를 시키는 그래. 엄마 우리는 요래밖에 못 먹나.
아 진짜? 걱정하지 마라.
야, 더 먹어, 더 먹어. 많이 먹어.
응?
먹을 수 있을 만큼만 먹으면 되지 뭐.
그래.
나는 먹을 거니까.
그래, 니 먹어. 야, 많이 어쩔
아 신발 한번 빨아야겠다. 냄새나. 발냄새나. 앞에 막혀있어가지고. 근데 바로 먹어도 되지?
쓰리, 그 쓰리빠 한 개, 그 차에 전화라 그래. 많이 묻는데.
응. 몸보신 한다고 생각하고 먹어라 빨리.
그래.
근데 너무 과하게 먹으면 안 된다. 그냥 적당히 먹어라. 죽은 거.
그래.
저 짜증난다 저거.
거기가 주민이 그랬단다, 세상에.
응.
아저씨가 얼마나 자존심 상했으면 자살했겠나.
열받아 죽겠다. 내 보는데 부들부들거리더라 진짜. 쌍놈 새끼.
아, 나 그런 거 흥분하면 안 된다. 세상에 이보다 더 흥분하는 게 천지.
열받는다 얘가. 맞지? 뭐 저런 놈이다.
아, 나 열받으면 안 돼. 병 걸려. 넘, 넘 일은 열받지 마. 뭐 저런 거 이런 거 열 다 받아 보면.
네 그래서 국민청원 했다.
안 보자, 내.
<laughs> 아직 안 올렸다.
올렸나?
이거 편집해야지. 커피 먹으러 갈까 우남지에.
음, 됐다. 아, 나 집에 먹고 싶다. 너무 많이 먹어.
알겠다.